하나님의 음성이다 그러면 성경에는 하나님의 음성을 굉장히 광범위하게 말씀합니다. 광범위하게. 광범위하게. 그러나 사람들은 그 광범위한 육십육 권의 성경의 맥락을 고려하지 않고 하나님의 음성이다 그러면 음, 들려오는 것. 주님, 음, 어떻게 할까요? 주님, 음, 이사 며칠 날 갈까요? 어? 주님, 저 아파트를 살까요? 말까요? 주님, 지금 나가서 아, 무슨 회사하고 계약하는 것이 뜻입니까? 아닙니까? 주님, 이 남자와 결혼할까요? 말까요? 어? 주식을 이걸 지금 팔까요? 말까요? 이걸 이렇게 할까요? 저렇게 할까요? 주님, 이때에는 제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그런 듣는 것에 집중을 한다 그 말이에요. 제가 그런 방식의 성령의 음성이 없다 그런 게 아니에요. 저도 많이 경험해 왔다 그 말이죠. 그러나 최소한은 그 극단성에 빠져서 성경이 말씀하는 요지를 이해하지 못한 채에 잘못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살면서 미혹 속에 빠져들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의 음성에 대한 이 욕심과 탐욕을 일으키는 가르침들은 너무나 광범위하게 퍼져 있습니다. 너무나 광범위하게 퍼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에 대한 가르침을 들을 때는 소위 가짜 은혜를 받습니다. 가짜 은혜. 왜? 자신의 욕심을 충족시켜주니까. 충족시켜주니까. 이 참 가짜 은혜, 은혜라는 단어는 특이합니다. 그래서 조나단 에드워드 목사님이 신앙과 정서, 응? 신앙과 정서, 여러 가지 제목으로 번역이 됐습니다만은 이런 책을, 두꺼운 책을 기록하기도 했지요. 신앙과의 정서, 감정과의 관계가 어떤 관계냐 설명하려고 두꺼운 책을. 그것이 신앙과 정서 같은 것이 신앙생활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어떤 감동이나 감정이나 이에 대해서 조나단 에드워드라는 정말로 탁월한 하나님의 종이 설명해 놓은 건데 책 두께가 너무 두껍더라 그 말이죠. 그래서 아마 신앙과 정서 같은 그런 두꺼운 책은 요즘 시대는 거의 읽지 않는 고전이 되고 말았지. 그리고 그런 내용을 그렇게 광범위하고 깊이 있고 양이 많게 쓸 게 아니라 에이포 한 장으로 요약해달라, 축약해달라, 뭐 그런 생각과 그런 요구들을 하겠죠. 정말 에이포 한 장으로 그것이 축약될 성질의 것이었다면 그 성령 충만한 조나단 에드워드 목사님 같은 양반이 그렇게 두껍게 설교하고 쓰지를 않았겠죠. 이거 가능한 이야기가 아니니까.
나 사람들은 일단은 점점 점점 영적 게으름 속에 빠져들어가고 자기의 귀를 즐겁게 하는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합니다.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변화되기 위해서는 당연히 말씀의 큰 은혜 속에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말씀을 공부하는 사람들이 돼야 되고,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들이 돼야 되고, 말씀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돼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 사랑과 주님 사랑과 말씀 사랑은 함께 가는 거지 절대 분리될 수가 없어요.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조롱하거나 무관심하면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하나님의 임재 속에 살아간다는 것은 거짓말이다, 그 말이죠. 거짓말. 그래서 우리 안에 이 욕심과 탐욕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 욕심과 탐욕을 어떻게 이룰 것이냐 할 때에 그 중에 하나가 일확천금으로 가는 거예요. 영적인 일확천금. 응? 하나님 임재만 나타나면 변화돼 버릴 거야. 하나님 임재만 나타나면 내 자식이 한순간에 변화될 거야. 하나님의 임재만 나타나면 내 가족, 부모, 형제가 한순간에 변화될 거야. 그것은 굉장히 귀를 즐겁게 하는 내용이죠. 그런 내용을 들었을 때에 사람들은 나는 은혜를 받았다고 주장하는 거죠. 이건 가짜 은혜죠. 가짜 은혜. 지금은 가짜 은혜가 횡행합니다. 가짜 은혜가. 가짜 은혜를 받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대부분 신천지에 빠지는 사람들은 아, 기존 교회에서 예수님을 믿던 사람들이 빠집니다. 그러면 그런 정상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던 사람들이 왜 신천지에 빠지느냐 그러면 신천지 무료 성경학교를 갔거나 신천지 집회를 가가지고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짜 은혜죠. 가짜 은혜. 은혜를 받았어요. 가짜 은혜. 응? 자기가 항상 경험하던 어떤 것 혹은 갈구하던 어떤 은혜를 받은 거예요. 소위 마음의 감동을 받은 거지. 응? 그래 기쁨을 얻거나 평안을 경험한 거지. 이게 평안, 평강, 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에 해당되잖아. 그리고 여기에 내가 이런 평안을 맛보고 기쁨이 생기고 아니면 장래에 대한 비전이 생기고 소망이 생겼어. 그러니까 여기는 진짜, 진짜 아니겠어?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도 하죠. 자기가 불쾌하면 마귀 역사고, 자기가 기분을 좋게 하면 성령의 역사다.
냉정하게 그렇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일단은 자기가 자기 마음이 기분이 좋으면, 어떤 설교를 듣거나 이럴 때 기분이 좋으면 성령 역사고 언짢으면 마귀 역사다. 사람들은 대부분 크리스찬들은 그렇게 생각해요. 일단은 왜 그렇게 생각하냐 그러면 자기의 신앙은 정상이고 하나님 관계가 바르고 믿음이 좋다고 생각하니까. 응? 또 다른 이유는 자기의 판단과 분별력은 정상이라고 생각하니까. 그런데 그것이 맞으려면, 그것이 맞으려면 자신이 느끼는 어떤 감동이나 감정이 맞으려면 전제 조건은 그가 성령 충만해야 되는 거예요. 첫 번째는 성령 충만해야 돼요. 그리고 더 맞으려면 성령 충만한데 영적으로 장성해야 돼요. 그래야지 더 더 자기가 느끼는 어떤 감동이나 감정이 맞기가 쉽다거나 맞기가 쉬워요. 그러나 냉정하게 한국에 있는 기독교인들의 과연 몇 퍼센트나 성령 충만하겠느냐 그 말이에요. 한국에 있는 많은 기독교인들의 좌익 사상 속에 알게 모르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과연 그들은 성령 충만하겠는가? 한국에 있는 많은 교인들이 알게 모르게 더블유씨씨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성령 충만하겠는가? 뭐 그런 원천적인 질문을 안 하더라도 냉정하게 많은 기독교인들은 자신이 성령 충만하지 않다는 것을 동의할 겁니다. 다시 말하면 성령 충만하지 않다는 것은 자신은 육체의 소욕을 중심으로 산다는 이야기죠. 육체의 소욕을 중심으로 사는 사람 자신이 느끼는 감동이나 감정이 어떻게 맞겠는가 그 말이죠. 어떻게 맞겠는가 그 말이죠. 그런 상식을 안 가지고 있는 거예요. 나는 성령 충만하지는 않아. 그러나 어디에서 감동이 오면 이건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야. 그럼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하냐 그 말이죠. 성령 충만하지 않아. 그렇다면 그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이 온다면 그를 책망할 거예요. 그의 죄를 드러낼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사람은 결정해야 되죠. 회개할 것이냐? 아니면 강파하게 해서 그것은 내 죄를 드러내는 게 아니라 너가 나를 비판한 거다. 비난한 거다. 듣기 싫다. 당신 설교를 들어보니까 짜증이 나네. 짜증이 나네. 신경질이 나네. 그런 어느 길로 갈 것이냐를 그는 결정을 해야 되죠.
유감스럽게 상당히 많은 이 한국 기독교인들은 정신적인 어떤 착란증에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나는 성령 충만하지 않아. 그걸 인정하면서도 자기가 느끼는 어떤 감정이나 감동은 좋은, 자기가 경험하고 싶은 좋은 것은 다 하나님으로부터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신천지에 빠졌던 것입니다. 특별히 제가 사는 이 여수는 신천지에 빠진 사람들이 아주 많았습니다. 그 핵심은 장로님, 권사님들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큰 교회. 왜 그랬느냐? 왜 권태로운 신앙생활을 장로님, 권사님들이 수십 년간 하다가 신천지에 가보니까 자신의 마음을 소망을 주고 행복을 주거든요. 그래서 자기 교회 교인들을 대거 신천지 무료 성경학교를 끌고 갔던 것입니다. 제가 한 십사 년 전에 교회를 개척했을 때에 아, 개척 멤버 중에 한 집사님도 그 큰 교회 권사님이 끌고 가서 어, 함께 한 몇 달 있다가, 개척한 지 몇 달 있다가 갑자기 보니까 안 나타나더니 어, 신천지가 돼가지고 등장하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추적해 봤더니 음, 아는 큰 교회의 이름난 권사님이었던 거예요. 그분이 끌고 간 거예요. 끌고 갔는데 그 양반도 신천지에 가서 은혜 받았고 데리고 갔는데 자기에게도 은혜가 온 거예요. 은혜가 온 거. 감동이 오고 어? 평안이 오고. 통일교회 사람들이 왜 그렇게 많이 갑니까? 은혜를 받기 때문에 그렇지. 은혜를 안 받으면 안 갈 거 아니에요. 물론 이걸 가짜 은혜라 그럽니다. 자, 누가 충성스러운 불교도가 됩니다. 충성스러운 불교도가 되면, 에? 충성스럽단 말은 그 사람은 분명히 불교에서 은혜를 받았다는 이야기, 안 받았다는 이야기예요? 받았다는 이야기예요. 받았다는 이야기예요. 최소한 그 은혜를, 은혜는 우리가 어떻게 경험하냐 그러면, 어, 기쁨도 있고 감사도 있고 평안도 있고 감격도 있고 감동도 있고 소망도 생기고 위로도 되고, 아니 실제적으로는 뭐 가정이 회복되기도 하고 뭐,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죽고 싶다가 이제 살고 싶고, 우울증에 있다가 치료되기도 하고, 뭐 그런 다양한 것을 경험됩니다만 일반적으로는 자기 마음을 즐겁게 하고 기쁘게 하고 평안하게 하고, 예, 막 두렵고 근심 속에 있었는데 근심도 사라지고 두려움도 사라지고, 어, 외로움 속에 있었는데 외로움이 없어지고, 누가 나를 이해하고 사랑하고 받아주고, 뭐 이런 것 등등을 경험하니까 이것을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은혜 받았다 그렇게 표현하죠.
그래서 교회 안에 이단으로 빠지고 미혹된 사람들은 그들은 명확하게 느껴요. 은혜 받았다고. 내가 은혜 받았기 때문에 저 단체는 옳고 바르고, 내가 은혜 받았기 때문에 이것은 성령님의 역사라고 생각하고 빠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신천지에 빠진 사람 백 명을 만나서 그들의 간증을 들어보면 간증이 은혜롭겠어요? 안 은혜롭겠어요? 은혜로워요. 은혜로워요. 신천지인들의 간증을 한 세 사람 것만 들으면 이제 미혹이 들어오기 시작하고 미혹이 빠지기 시작해요. 빠지기 시작해요. 이 신사도 운동가들, 예, 릭 조이너, 뭐 바비 코너, 이 사람들의 책을 제가 봤더니, 바비 코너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사람들 책을 봤더니, 이 사람들은 금식 기도를 일 년에 언제 하냐 그러면 대속죄일에 하더라고요. 예, 구약 이스라엘의 절기 대속죄일에. 그리고 그때 하니까 확실한 응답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것을 간증을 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가르침을 받는 사람들이 이제 금식을 언제 합니까? 대속죄일에. 대속죄일에. 그러면 그렇게 따지면 대속죄일이 미국하고 한국이다면 시간 차이가 기본 열두 시간 차이가 나고 절대 시간으로는 달라버리죠. 날이 다를 거 아닙니까? 날이. 에? 뭐 이스라엘 시간으로 해야 될까요? 한국 시간으로? 로마력으로? 유대력으로? 아니면 한 필리핀처럼 한 세 시간 차이 나는가요? 거기하고는? 예? 그럼 거기는 또 어느 타임을 적용시킬까요? 로마서에 나를 위하고 어느 날을 특별히 여겨도 주님을 위하여 그러는 건데. 그런데 이 사람들은 자기 어떤 간증들을 동원해가지고 그렇게 하면서 이것이 성경적이라고 주장하고, 사람들은 다 욕심과 탐욕이 있으니까, 야, 내가 오늘 기도한, 하면 응답 못 받는데 또 응답 받으려면 많이 해야 되는데 그 일 년에 한 번 오는 대속죄일을 한 날이 있다며, 그날에 기도하면 응답 받는다며. 그날에 기도하면. 말하자면 어떤 것을 응답 받으려면 백 일을 기도해야 된다면 대속죄일에 기도하면 한 번이면 된다며. 무엇을 부추깁니까? 탐욕을 부추기죠. 욕심을 부추기죠. 욕심의 열매인 일확천금이라는 가치관을 부추깁니다. 한 번 해서 그냥 천금을 한 번 수고하고 한 번 뭔가를 해가지고 천금, 어마어마한 재산과 돈과 부귀영화를 가져오는 로또 복권 당첨 같은 것을 원한다 그 말. 그런 거짓된 자들이 그런 간증을 할 때에 빠져들어갑니다.
절기를 지키자. 그리고 그에 맞추어서 간증을 하겠죠. 내가 유월절을 지켰더니 이러이러한 은혜를 받았어. 와, 뭐 지켜야 되는 모양이구나. 응? 그렇게 하는 거죠. 통일교 사람들을 만나서 이야기해보면 통일교 사람들은 대다수가 통일교가 앞면에 세우는 것 중에 하나는 가정회복입니다. 가정운동이에요. 가정회복운동이에요. 그래서 가정 어쩌고 저쩌고를 통일교는 주로 그러한 간판을 달고 그러한 운동을 합니다. 요즘 신천지는 뭐, 아, 국제 구호단, 구호 활동, 주로 이단들이 주로 많이 합니다. 상당히 많이. 우리는 이렇게 선하고 거룩한 단체야 그러면서 아, 유네스코라든지 국제적으로 뭐 우물 파기, 뭐 하기 이런 것을 하면서 자신이 옳다는 열매를 가지고 쇼를 합니다. 이단 단체들이 상당히 많이 그래요. 그래서 통일교 같은 경우도 전면에는 음, 가정이라는 단어를 내세워요. 그리고 통일교 사람들 만나면 그들의 상당수가 통일교를 통해서 가정의 회복이 일어났다 그래요. 그 다단계 있잖아요. 다단계. 다단계 가운데 굉장히 규모가 큰 다단계가 있는데 그 뭐죠? 예, 암웨이. 암웨이 같은 경우가 내세우는 것 중에 하나가 가정입니다. 가정회복, 부부관계 회복이에요. 그러니까 암웨이 다단계에 가서 세미나 같은 걸 참석하면 암웨이에는 상당히 놀라운 게 암웨이를 통해서 가족이 회복, 가정이 회복됐다는 간증자들을 세웁니다. 암웨이가 추구하는 건 돈이 아니라 가정입니다. 그리고 암웨이를 부부간 사이좋게 하면서 가정이 회복됐다는 거예요. 상당히 놀랍지요? 네? 상당히 놀라워요. 이게 소위 말하면 암웨이 다단계를 하면서 돈도 벌지만 가정이 회복되고 자녀가 똑바로 되고 그런 은혜를 받았다는 거예요. 마리아상 앞에 이 추운 겨울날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해요. 왜 그러겠어요? 마리아상 앞에 추운 겨울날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하고 꽃을 헌화하고 바치면서 무릎을 꿇고 기도할 때에 천주교 신자들은 은혜 받은 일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있다 그 말이에요. 있다 그 말이에요. 응? 천주교는 성인에게 기도합니다. 그러면 천주교 성인은 말하자면 죽은 사람이에요. 죽은 사람. 죽은 사람에게 기도를 해요. 그러면 죽은 사람을 자기가 자기의 수호성인 같은 것을 혹은 자기의 세례명이 되는 수호성인, 아니면 어느 나라, 우리나라 같으면 김대건 신부가 수호성인으로 로마 교황이 아, 해놨습니다. 그러면 한국에 있는 많은 천주교인들은 김대건 신부한테, 죽은 김대건 신부한테 기도를 합니다. 천팔백 년도에 죽은 김대건 신부한테. 김대건 신부도 한 스물여섯 살인가 몇 살에 죽었어요. 스물 몇 살에.
에? 죽은 지가 뭐 백, 뭐 거의 이백 년 다 돼가는 백칠십, 팔십 년 되나요? 그렇게 오래된 사람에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죽은 사람에게. 그러면 김대건 신부에게 더 열심히 기도하는 사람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해보면 그들은 은혜를 받은 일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있다 그 말이 있다. 있다 그 말. 이것을 가짜 은혜라고 그래요. 가짜 은혜. 나 사람들은 자기가 뭔가에 감동을 받고 뭔가에 자기를 음, 즐겁게 하는, 자기를 기쁘게 하는, 자기에게 위로가 되는 뭔가를 받으면 그건 이제 특별히 기독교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라고 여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조나단 에드워즈 같은 목사님이 신앙과 정서라는 두꺼운 책을 써가지고 에? 이 방대한 이야기를 한 거죠. 그래서 이 가짜 은혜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잠깐을 해도 에? 그래도 이런 개괄적인 것만 조금 이야기하고 지날 뿐이에요. 아마 신앙과 정서라는 그런 기독교 고전 두꺼운 책은 보면서 이 크리스찬의 어떤 감동이나 감정에 대해서는 살펴보려고는 거의 안 할 거예요. 거의 안 할 거예요. 아마 그런 건 좋아할 거예요. 신앙과 정서라는 두꺼운 책 속에서 아주 그냥 음? 음, 좋은 몇 단락, 몇 아, 페이지. 와, 이 페이지에는 이 종류, 중요하고 아주 깨달음을 주는 어느 구절이 있더라. 그러면 그것을 인터넷상에 올려놓아요. 신앙과 정서의 이 페이지에 이런 글이 짧게 있다. 그런 것은 가십, 가십거리로 듣고 읽으면서 와, 나는 신앙과 정서책을 안 봐도 충분히 깨달을 만큼 깨달았어 하는 일확천금 자기 만족 속에는 젖어들기를 좋아한다 그 말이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미혹되는 것이 자기 욕심에 이끌려서 미혹되는 거예요. 자기 욕심에 이끌려서 미혹되는 거예요. 욕심이 있는 거예요. 욕심이. 욕심이 있으니까 욕심을 따라가는 거죠. 욕심을 따라가는 거예요. 근데 누가 그 욕심에 제동을 걸면 성질이 납니까? 안 납니까? 욕심에 누가 제동을 걸면 그건 소위 신비주의 속에 빠진 사람은 마귀 역사라고 하고, 자기 욕심에 맞는 어떤 메시지나 어떤 예언이나 어떤 음성이 들려오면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예요. 이게 내로남불이죠. 자기에게 일어나는 모든 것은 로맨스예요. 로맨스. 남에게 일어나는 것은 의심해야 되지만 내게 일어나는 것은 의심하지 않는다.
정말로 우리들이나 대한민국 한국 기독교인들 가운데 성령 충만한 사람은 별로 없어요. 성령 충만한 사람이 많다. 그리고 한국 국민 가운데 이십오 퍼센트가 크리스찬이다. 대한민국이 이렇게 비참한 지경 속에 안 들었겠죠. 안 들었을 거 아니에요. 솔직한 이야기로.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기독교인들이 대통령이 되었냐 그 말이에요. 감사하게도 초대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 정말로 알아주는 믿음의 사람, 말씀의 사람, 기도의 사람. 그리고 공사가 될 수밖에 없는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된 다음에 대한민국이 한반도의 정국 속에서 그래도 자유민주국가의 문을 열었어요. 그 기적. 나중에 우리가 김영삼 들었을 때 장로였잖아요. 이명박 장로고, 그잖아요. 이 한국교회가 이 크리스천 혹은 장로라는 열매를 내어놨는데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졌냐 그 말이에요. 그런 것처럼 이 역사적으로 정말 많은 기독교인들이 국회의원들 속에서 나왔고, 음? 그러나 과연 그들은 주님의 뜻을 따라가는가 할 때에 그런 사람은 거의 없더라 그 말이죠. 있긴 있는데 너무나 희소하여서 없는 것과 방불하더라 그 말이에요. 그런데 한국 기독교인들의 대다수는 자신을 성령 충만하게 여겨서 자기에게 어떤 자기가 받아들일 만한 좋은 감동이 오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고 여기는 거예요. 얼마나 사람들이 말씀을 고단하게 상고하고 묵상하고 읽기를 싫어합니까? 그러니까 더 많이 빠져드는 것이 극단적 하나님의 음성 듣기예요. 극단적 하나님의 음성 듣기. 묻고 답변을 바로 듣겠다 그 말. 묻고 답변을 듣겠다 그 말이에요.